총 모양으로 생겼어요.
아, 이게
아.
받들어 총이 컨셉이래요.
총이에요?
받들어 총이 컨셉이래요?
어.
네, 그러니까 원래 이제 사실은 추모하는 전쟁 군인을 이제 기릴 때는 우리가 총 사열을 하잖아요.
아, 왜 이렇게 해.
그걸 컨셉으로 한 게 저게 지금 감사의 정원인데 말을 감사의 정원이라니까 뭐 되게 평화로운 것 같지만
음. 네. 네.
그렇죠.
총 모양을 세종대왕 옆에다 갖다 놓겠다는 얘기예요.
아이, 뭐 하는 짓이야. 완전
흉물스러워요.
네, 굉장히 흉물스러운 데다가 이게
흉물이야. 맞아.
음.
또 처음에 그 시작될 때 말씀대로 태극기 게양대 백 미터짜리랑 무슨 타오르는 불꽃 뭐 이런 걸 한다고 그랬었어요.
그렇습니다.
그게 윤석열 정권 보훈부에서 타오르는 정권을 광화문 광장에 좀 해줄래?
네.
이렇게 이제 조언, 제안을 해서 시작된 거예요. 그래서
아.
음.
타오르는 거 할 거면 오세훈 시장이 그럼 그 옆에 태극기 게양대도 놔야지? 이렇게 시작이 된 사업이었는데
네.
음.
원체 이제 시끄럽다 보니까 좀 무르고 여론조사도 하고 하면서 아, 국가 상징공원은 계속해야 되지만 이 모양은 아니겠다라면서 설계 실시를 새로 했습니다.
아.
음.
그러면서 당선된 게 이 받들어 총 컨셉이었고요. 음, 그걸 이제
네.
와.
굉장히 자랑스럽게 이제 자랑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석재도 지금 스물 이십이 개국 중에 여덟 개국만
음.
예.
음.
보내준 상태라고 하고.
그럼 이 사업이 시작한
아니, 그 의원님, 이, 이
네네.
거예요?
사업이 그럼 어디까지 지금 와 있는? 이게 심각 생각보다 심각하네.
어, 저 지금, 어, 약간 이게 그래도 내 매불쇼에서 다뤄주신다니까 너무 기뻤는데요.
예. 예.
이제 잘들 모르시는데
네.
예.
서울시 의회가 국힘이 칠이고 저희가 삼이에요.
네.
아, 칠 대 삼이야.
의석수가.
아.
저희가 삼분의 일도 안 돼서 필리버스터도 못하고 뭐 아무것도 못해요.
아, 그래요.
하고 나서 이 받들어 총으로 바꾸고 나서는 여론조사 하셨어요?
음.
물어봤어요?
네.
네.
그랬더니 안 했대요.
음.
안 했다는 거예요. 안, 한, 안 했는데 요번에 십일월에 저희가 이거 심의를 하면 당연히 통과가 될 거 아니에요.
네.
음.
음.
국민의힘이 다수니까요.
그래, 서울시의회는
제가 소수 야당하면서
네.
통과하지.
힘들거든요. 근데
그렇죠.
네.
제가 돈도 없고 막 <laughs> 근데 그런데 이 상황에서 이거를 통과가 그냥 되면 십일월에 바로 공사 시작.
음. 에?
예, 공사 시작.
어.
내년 유, 내년 사월에 준공입니다. 내년 사월에 준공이고요. 이게 이게 빛을 막
아, 막아야 돼.
막아야죠.
쏴요. 그러면 일 년에 전기료가 일억 이천만 원 들고 이거를 하면은 여기를 광화문을 국가적인 그런 우리가 지금 현충원이나 국가적인 행사라면은 거기서 하잖아요.
어머.
광화문 광장에서 태극기하고 이런 거 안 하잖아요.
네. 음.
거기를 그런 방식의 행사를 하는 공간으로 사용하겠다고 하면서 그 운영비가 지금 육천, 인건비만 육천사백만 원이 책정돼 있어.
아.
매년 요거를 짓고 나서도 일억 팔천씩 들어가는 공간을 만든다는 거죠.
아. 아니, 근데